오늘 저희가 할 게임은 Sonic.exe Re-Application이라는 소닉 공포게임이고요. 이 게임에 대한 설명은 개발이 취소된 소닉 버전으로 만약 당신이 플레이를 원한다면 누구도 책임을 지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하네요. 책임 안 진다고? <laughs> 나 플레이할 건데. 일단은 개발이 취소된 소닉 게임 버전이라는데 어떤 이유 때문에 개발이 취소된 건지 일단 바로 플레이 해보죠. 자, 세가. 좋아. 시작 좋아요. 자, 소닉 팀 present. 저 시작은 똑같은데? 잠깐 눈이 좀 빨갰던 것 같은데 잘못 봤나? 소리 좀만 줄이고. 오케이. 자, 갑툭튀 조심. 얘 왜 날 쳐다보냐? 잠깐만. 어우, 깜짝이야. 뭐야? 시작부터 뭐야? 어? 뭐라고 말하는데? 나 소리 줄였어. 잠깐만 안 들려. 웅얼 웅얼 웅얼. 어차피 영어로 말해서 못 알아들어요. 일단 시작부터 엄청 무서운 <laughs> 게임인 것 같은데. 테일즈만 처음에 시작할 수 있어요. 가봅시다. 테일즈? 왜 눈치 봐? <laughs> 뭐야? 오케이. 힐 존 Act 1 일단 시작했고, <laughs> 개발하다 만 게임이라 그런지 좀 끊기는데? 그죠? 좀 구린데? 일단 테일즈 목숨 하나입니다. 일단 쭉쭉 달려가. 신발 색깔이 원래 빨간색 아닌가? 파란색. 오, 깜짝이야. <laughs> 벌써 시작이야? 동물 친구들 아주 잔인하게 죽여놨고, 제가 또 소닉 exe 게임 아주 넘쳐나게 했기 때문에 레파토리가 익숙하죠. 안돼 친구들, 테일즈 힘내. 넌 소닉 EXE보다 아우 강하다고 하려고 그랬는데 좀 약한 것 같다. <laughs> 일단은 하늘색도 핏빛으로 물들었고 벌써 이 세계를 장악한 것 같은데? 달리긴 안 돼요. 달리긴 안 되고 앞으로 쭉쭉 걸어가. 테일즈? 쫄지마. 쫄지마. 갑자기 BGM도 안 나와. 아, 뭐 튀어나올 거지. 하지마. 아, 나 진짜 나 갑툭튀 좀 약하단 말이야. 자, 하지마. 뭐야? 어? 어? 소닉 형. 어? 안, 뭐야? 자고 있는 건데? 눈이 없는 줄 알았어, 나 처음에. 안 낀 건가 이러고. 뭐야, 뭐야, 뭐야. 가까이 가까이. 어? TSK? For Little Fox. 넌 알고 있니? 아, 지금 말을 걸고 있어요. 테일즈한테 하는 말인 것 같은데? 너의 소중한 영혼 내가 가져갈 테니까 작은 간단한 게임을 해보자. 뭐야?
어? 태그? Act 0? 앞에 이상한 게 있어요. 앞에 봐봐요. 이런 표정이에요. 뭐지? 일단 다 불타고 있고. 아, 점프가 안 돼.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저기 게임 개발을 너무 하다 말았는데? 거의 안 한 거 아니야, 이거? 점프가 안 돼요. EXE가 이제 갖고 노는 것 같은데? 개발하다만 이유가, 아이고, 이래서 안 한 거야, 이래서. 피눈물 흘리고 있어. 아, 왜 소닉 그만 괴롭혀, EXE. 야, 뒤에 온다. 야, 눈이 웃고 있어. 저거 뭐야. 날아서 오고 있어요. 자, 굴러. 야, 굴러, 제발. 야, 잠깐만. 야, 좀 빨리 달려봐, 좀. 어? 죽었어? 테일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어? 어? 소닉? 돌아온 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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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또 괴롭히려고 또. 아, 야, 귀 찢어진 줄 알았어. 야, 눈뽕. 자, 갈게요. 와, 게임 미쳤다. 어? 뭐라는 거야? 나한테 말하는 건가, 이거는? 불쌍한 것. 다시 플레이해보는 거 어때? 어? 아이고, 테일즈 배가 뚫렸어요. <laughs> 테일즈 미안해. 자, 이번엔 너클즈 차례인가? 일단 가볼게요. 야, 이거 무섭다. 야, 이번 것도 달라. 어? 자, Scrap Brain. 오케이, 맵 왔고, 너클즈 좀 투박하게 그린 약간 초기 그림의 너클즈인 것 같아요. 좀 투박한데 가봅시다. 나는 거 있나? 나는 것도 없어. <laughs> 자, 개발 초기라. 개발하다 만 거라. 구려요. 왜 점프하면, 아, 눈 아파요. 또 뭐라 하는데? 한글로 해줘. 나 영어 몰라. 조금은 알지만. You shall not run. 아, 뛰면 안 된다고? 오케이. 뛰지 말라는데 안 뛰어져요? 이 정도는 걷는 거죠. 앞으로 쭉 가볼게요. 자, 쭉 일로와, 일로와. 쭉쭉 걸어가. 쭉쭉 펀치를 그냥 앞으로 날릴 거야. 자, 너클즈는 주먹이 뾰족합니다. 엄청 단단하죠. 아이고. 야, 튀어나올 거지? 자, 테일즈처럼 또 너클즈 괴롭히다가 죽일 것 같은데? 어우, 야. 야, 눈 아프다고. 바닥에 피?
자, 일단 분위기 또 점점 험악해지고 있고. 점프 되나? 점프 안 돼. 아, 또 점프 안 돼. 아이고, 깜짝이야. 오, 싸운다, 싸운다. 어? 어? 그들이 나에게 거짓말을 했어. 그들은 무조건 죽을 거야? 제작자들한테 뭐라고 썼는데 못 봤어요. 빨리 지나가서. 뭔 소리? 뭐야? 또 BGM과 함께 집이 나왔는데 이거 우리 집인데? 가 아니라 Kelly's house래요. 자, <laughs> 농담이었어요. 우리 집 아니에요. 누구 서 있던 것 같은데? 너클즈 머리가 필요해? 뭐 이런 말이었던 것 같아. 싸워? 왜 이래? 근데 약간 아만다 느낌도 나. 뭐야? 야, 잡아. 이거 놀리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야, <laughs> 야, 손가락 하지 말라고. 짜식이 좀. <laughs> 어? 웃어? 어? 나 무서워요, 근데. <laughs> 너클즈 지쳤어. 이걸로 안 되지. EXE가 아주 바짝 보고 있는데, 야, 소리 너. 어우, 야, 눈보. <laughs> 진짜 소리도 눈도, 야, 눈과 귀를 멀게 하네. 이게 미쳤어. 어? So many, 약간 충돌들이, 많은 영혼들이, 뭐라는 거야? 같이 놀자고? But we can play again. 다시 할 수 있다고? Don't you agree? 한 번 더. 이제 에그맨 박사. 아이고. 테일즈, 너클즈 다쳤어요 지금. 이 에그맨 박사만 남았는데 지금 웃고 있는데 가자. 아이고. 괴롭히지 마, 이 자식들아. 어? 이번에 또 나야? 이런 표정인데? 웃는 소리 났어. 맵 이름이 이상해. 일단은 에그맨 박사도 목숨 하나고 점프는 돼요. 그리고 뒤에 동상들. 이번에 EXE가 어떻게 괴롭힐지 조금 기대가 한편으로 되는데 좀 무서워. 아니, 소리랑 눈과 귀가 막 <laughs> 괴로워. 일단 쭉 가볼게요. 하지 마라. 어? 잠깐만, 여기 내 동상이 아닌 것 같은데. 소닉 동상이 여기 왜 있어? 뭐지? 뭐야, 언제까지 가야 돼? 어, 갑자기 내 말 들리나? 일단 달려. 야, 무서워. 야, 전기 왜 나갔어? 어? 전기세 안 냈어? 잠깐만, 쭉쭉 달려. 아유, 또 자고 있는데? 아이고, 얼굴이.
뭔가 불법적인 뭔가 Instruction? 그죠? 뭐야? 뭔가 잘못됐대요. 오류 난 것 같은데? 어어어, exe exe exe. 야, 정신 차려. 아, 컴퓨터 막 가는 거 아니야? 어? 뭔 소리 들려? 응? Kelly is no more. 켈리가 누군데요? 아까 그 Kelly's House가 나왔었죠? 제작자인가? 켈리는 더 이상. 지금 뭔데? 헉! 뭔가 이상한 사진 나왔어. 실사 아니야? 아유, 뭐야. 소닉 그림도 발가락으로 했어? 왜 저래 저거 발. <laughs> 일단 뭔가 오류가 떴어요. 일단은 뭔가 복사본이 잘못됐다는 표현인 것 같아요. 얼굴 왜 저래?
ソニック・ザ・ヘッジホッグのこのコピーは海賊版のようです。
このゲームは소닉 ゲームコピーです。
このコピーを警察に報告し、次のように言ってください。
개발이 덜 됐대스. 뭐 이런 건가?
悪魔に殺された者は天国に行くことはできません。
어?
彼らの霊は悪魔を地獄に追い込むことしかできませ ん。
아닌가? 뭐 일본 뉴스 소리가 들리는데요?
地獄から天国に行くには、音を出す必要があります。しかし、話すと 気は引く沈黙。
뭐 살인사건이랑 연동된 거 아니야 이거?
何も聞こえない。
그래서 개발이 중단된 거지.
家に来ないでください。彼もあなたを連れて行きます。これは警告です。この呼びかけについてこれ 以上 調査しないでください。
일단 제가 일본어를 아예 몰라가지고 <laughs> 지금 대충 그냥 느낌상으로 어떤 살인사건에 대한 보도인 것 같아요.
あなたが 悪魔と向き合っているとき、死は避けられません。または、多分これは悪魔ではありません。
뭐 악마?
多分、これがゲームに存在することは悪魔の力さえも超えています。
아크마? 아크마 들렸는데? 악마의 힘이었다? 뭐 이렇게 들렸는데?
This copy of Sonic the Hedgehog appears to be a pirated copy.
나 왜 일본어 좀 알아들어?
Please report this copy to the police and say,
Those killed by the devil cannot go to heaven. Their spirits can only drive the devil to hell. To go from hell to heaven, you need to make a sound. But when speaking, silence that I don't hear anything.
아, 이게 무슨 진짜 보도였는데
Don't come to the house. He will take you too. This is a warning.
악마를 조심해라 뭐 이런 의미의 보도 내용이었어요.
Do not investigate this call further. Death is inevitable when you are dealing with demons.
계속 뭐 영어로도 나오고 있고.
Or maybe this is not the devil.
뭐야?
Maybe the presence of this in the game is beyond even the power of the devil.
아, 이래서 이 게임을 하면 책임을 안 지겠다 이런 건가? 헉, 뭐야? It's your fault. 네 잘못이야. 네 잘못이야. 뭐 나온다. 뭐 나온다. 어? 뭐라고요? 쩐짠? 왜요? 어이구. 뭔가 나한테 말하고 싶은데 나 못 알아들어 임마. 나 영어 잘 못해. 안 들려.
아, 뭔가 진실을 알고 싶어? 아이고. 어휴, I became God? 난 신이 될 거야? 신이 됐어. 야, 귀 아파. 라운드 2도 있다고? 와, 소름 진짜. 와, 진짜 무서워. <laughs> Game over. 자, 쫀쫀은 지금 정신이 나갔습니다. <laughs> 지금 내 정신도 오버됐어. 와. 아니, 이거 약간 아만다 느낌도 나요. 뭔가 실제 뭔가 사건이랑 연동된 것 같아. 소닉이 웃고 있어. 와. 뭐 눌리나? 나 무서워서 거의 감상하고 있었어 지금. 키보드에 손도 안 올리고. <laughs> 오케이, 뭐 눌리진 않아요. 그래서 끝인가? 라운드 2가 또 있다는데? 어어어. 뭐야? 뭐 더 있어? 자, 일본어는 여러분 모르시죠? 뒤에 뭔가 사진이 정말 무서운 사진이 뭔가 실사 느낌이 있는데 지금 저도 무서워요. 자, 일본 진짜 모릅니다. 이거 뭐 번역해서 제가 자막으로 넣어드리든가 아니면 뭐 여러분 뭐 능력자 있으시면 <laughs> 댓글로 한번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진짜 무서운데 이거 뭐야? 아, 뭔 일 있었나봐. 게임 개발하다 뭔 일 있었어. 이거 안 꺼져. 뭔가 중간에 악마란 한자가 보이긴 하는데 뭐야? 나 이제 엔딩 마무리 하려고 그랬는데 뭐야? 안 끝났어? 헐. 헐. 자, 에그맨 박사 얼굴이 뜯겼어요. 뭐 어떡하라고. 왜 다 날 쳐다봐? 나 때문 아니야. EXE가 그런 거야. 오케이, 이번에도 EXE가 아주 제대로 저희를 갖고 논 것 같은데, 이번 소닉 exe 게임은 실제 어떤 사건과 살인사건 관련된 것과 연관이 돼서 이 개발이 도중에 멈춘 것 같아요. 근데 라운드 2도 아직은 개발 중인 것 같은데 나중에 나오면 바로 또 해볼게요. 일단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 진짜 무섭네요.